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민석 작가의 책이죠. 누구에게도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 속 이야기들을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자료의 특징이 뭐냐면 작가 본인이나 아니면 이 글을 읽는 화자의 솔직한 경험, 거기서 나온 깨달음을 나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냥 이론이 아니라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들이라 더 와닿는.
맞습니다. 그래서 들으면서 아, 맞아, 나도 저런 생각했는데 하는 공감을 딱 불러일으키고 어, 삶의 태도에 대해서도 한번 좀 생각해보게 만들죠.
네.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런 이야기들 속에서 진짜 핵심 메시지를 뽑아내서 그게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어떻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이걸 연결해 보는 거예요.
단순히 요약하는 걸 넘어서요.
그렇죠. 그 의미랑 중요성까지 한번 같이 짚어보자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혼자 하는 여행의 재발견입니다.
아, 혼자 여행.
네, 화사도 처음으로 혼자 강릉 여행을 갔던 경험인데요. 뭐랄까 처음에는 기대도 되고 좀 두렵기도 하고 그랬다고 해요.
그럴 수 있죠. 혼자서는 처음이면.
근데 막상 가보니까 혼자서 자기 속도대로 움직이는 게 주는 그 평온함, 여유? 이런 걸 처음 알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특히 혼자라서 아무 말 안 해도 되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좋았다는 표현이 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평소에는 아무래도 주변 사람 신경 쓰게 되잖아요.
그렇죠. 늘 누군가에게 맞춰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딱 벗어나는 해방감이 느껴졌달까요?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정말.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다른 사람들도 의외로 혼자 온 경우가 많았다는 거.
네, 맞아요. 거기서 놀랐다고 하죠.
그걸 보면서 어, 혼자 여행하는 거 별로일 줄 알았는데 했던 자기 생각이 아, 이게 편견이었구나 하고 깨닫는 과정. 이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그러게요. 혼자라는 걸 외롭다거나 같이 즐길 사람이 없다는 결핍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온전히 나한테 집중하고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어떤 기회로 보게 된 거네요.
정확합니다. 내 속도로 움직이는 일이 이렇게나 평온하고 여유를 주는 일인지 처음 알게 된 것 같다는 말이 바로 그 전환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일상에서 계속 남의 속도, 남의 기대를 의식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혼자 여행은 진짜 오롯이 내 리듬을 따를 수 있게 해주는 거군요.
네, 처음엔 좀 어색하거나 외로울 수도 있었겠지만 뭐랄까 그 어색함마저도 혼자만의 시간 속 일부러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경험이 혼자 하는 여행을 그냥 고독 체험, 이게 아니라 자기 자신과 함께 떠나는 여행, 이렇게 다시 보게 만든다는 거죠.
맞습니다. 책에서도 인용한 속담 있잖아요. 친구를 알고자 하거든 사흘만 같이 여행을 하라.
아, 네네.
여행이 다른 사람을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것처럼 혼자 하는 여행은 반대로 나 자신이라는 제일 가까운 존재를 새롭게 발견하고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된다는 거예요. 아주 흥미로운 통찰이죠.
와, 그 비유 진짜 와닿는데요.
생각해보면 같이 여행 갔을 때 예상 못한 문제가 생기면 뭐 예를 들어 표를 잃어버렸다거나 숙소가 생각과 다르다거나
그렇죠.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상대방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얼마나 배려하는지 이런 몰랐던 면을 보게 되잖아요.
네네.
혼자 여행할 땐 그 상대방이 바로 나 자신이 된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생각보다 침착하네? 라거나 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애쓰네? 이런 모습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반대로 생각보다 당황해서 허둥대는 나를 발견할 수도 있겠고요.
<laughs> 그것도 발견이죠. 그리고 때로는 그런 나에게 너그럽게 괜찮아 하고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나를 발견할 수도 있고요.
아,
그래서 화자는 여행을 복잡한 현실에서 잠시 나와서 숨을 고르고 어, 내 중심을 잡는 일 이렇게 보더라고요.
네.
그렇게 얻은 에너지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살아갈 힘이 된다는 거죠. 여행은 예방약이자 치료제이며 회복책이다. 이 인용구가 딱 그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음, 예방약, 치료제, 회복책. 멋진데요. 혹시 당신도 지금 잠시 멈춰서 자신과 좀 대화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끼시진 않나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어린 시절의 꿈과 어른의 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것도 공감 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화자가 어릴 때는 막 대통령을 꿈꿨다고 해요. 그런 순수했던 시절과 지금의 좀 녹록지 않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하거든요.
대통령은커녕 뭐 씨이오, 임원, 투자자라는 것도 평생 힘들다는 것을 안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꽤 현실적이면서도 약간은 씁쓸하기도 하고.
그렇죠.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아마 느낄 법한 그런 감정이죠. 서른 즈음 되면 왠지 되게 근사하고 여유 있고 그런 어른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어설프고 추악하다.
현실은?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어렵다. 이렇게 토로를 하죠.
몸은 점점 변해가는데 뭐 흰머리도 나고 주름도 생기고 근데 마음은 그대로인 것 같고 근데 세상은 또 나이만큼의 뭔가를 기대하는 것 같고 그 사이에서 오는 혼란스러움이 잘 느껴져요.
네. 근데 이 이야기의 포인트는 그냥 좌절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현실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는 태도로 나아간다는 점 같아요.
오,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대통령 같은 그런 거창한 꿈 대신에 이름 없는 자로 남아서 작은 일상들을 지키려고 분투하는 삶. 이게 나한테 더 어울리는 것 같다고 인정하는 모습이 뭐랄까 오히려 더 단단해 보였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 현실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태도 전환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삶이 동화 같지 않아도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힘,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요.
어디서 나올까요?
과거의 꿈이 비록 그대로 이루어지진 않았어도 지금 내 삶에 다른 방식으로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걸 발견하는 데서 나온다는 거예요.
아, 다른 방식으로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어릴 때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를 꿈꾸었던 아이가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진 어른이 된다거나 아니면 뭐 슈바이처를 존경했던 아이가 커서 작은 금액이지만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는 어른이 된 것처럼요.
아하. 아, 과거의 그 꿈이 현재의 어떤 가치관이나 행동의 씨앗이 되었다. 이런 해석이네요.
바로 그거죠. 꿈을 이루지 못했다는 그 결과에만 딱 집중하면 실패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꿈을 꾸었던 과정이나 그 꿈에 담겨있던 가치가 지금의 나를 만드는데 어떤 식으로든 기여했다는 관점인 거예요.
와, 이거 되게 중요한 관점인데요.
그렇죠. 중요한 건 과거의 꿈에 얽매여서 현재를 막 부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내 삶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나 가치를 찾으려고 노력할 때 그때 비로소 나의 동화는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이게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동력이 될 수 있겠군요. 당신의 어린 시절 품은 지금 당신 삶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숨쉬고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 후회와 불안 다루기입니다. 살면서 후회할 일이 어떻게 없겠어요, 그죠?
그럼요. 없을 수 없죠.
근데 과거의 선택에 대해 반성하는 걸 넘어서 아예 후회에 발목 잡히는 거. 이건 성장을 방해한다고 지적해요. 특히 나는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자책하는 거. 이건 그냥 무기력의 늪에 빠뜨릴 뿐이라는 경고가 좀 인상 깊었어요.
네, 후회라는 감정 자체보다 거기에 완전히 압도당하는 걸 경계해야 한다. 이런 메시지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과거가 딱 떠오를 때 아마 과거의 나에겐 그게 최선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번 자문해보는 관점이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음, 그게 최선이었다.
네. 지금의 내가 가진 정보나 경험으로 과거를 보면 당연히 아, 그때 이렇게 할 걸 하고 더 나은 선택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그 당시에 제한된 상황, 제한된 지식 속에서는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 주는 거죠.
일리가 있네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게 최선이었어 하고 너무 쉽게 생각해버리면 정말로 잘못된 결정에서 배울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좋은 질문이세요. 여기서 최선이었다는 게 그냥 나는 잘못 없어 하고 면죄부를 주거나 반성을 안 하려는 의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런 건 아니다.
네. 그보다는 끝없이 이어지는 자책의 고리를 일단 끊고 좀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인식의 전환에 가깝다고 봐야죠.
건설적인 방향이요?
네. 과거의 실수는 후회하면서 나를 막 갉아먹을 대상이 아니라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미끄럼틀처럼요.
미끄럼틀이요? 재밌는 비유네요.
그렇죠. 거기서 교훈을 얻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발판으로 삼아야 한다는 거죠. 즉, 자책이 아니라 성찰과 배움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의미예요.
아, 그 균형이 중요하군요. 자책과 성찰 사이의 균형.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대해서도 좀 흥미로운 해석이 나오던데요.
네. 화자가 불안 때문에 힘들어했을 때 친구가 해준 말이죠.
네. 지금 내가 느끼는 불안은 잘 사랑하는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이야. 이 말이요.
네. 그 해석 참 신선하죠.
어, 저는 처음에 듣고 약간 엥 했거든요. 불안한데 잘 사는 거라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의미가 뭐냐면 삶을 그냥 아무렇게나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두는 사람은 불안조차 느끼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오히려?
네, 오히려 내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고 내 삶의 방향을 고민하고 치열하게 애쓰기 때문에 불안을 느낀다는 거죠. 뭐랄까, 역설적인 위로인 셈이에요.
듣고 보니 그러네요. 불안하다는 게 그만큼 내가 내 삶을 소중히 여기고 잘 가꿔나가고 싶다는 마음의 다른 표현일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삶이 걱정되고 불안하다면 그것은 당신이 잘 살고 있다는 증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불안을 그냥 나쁜 감정으로만 볼 게 아니라 오히려 오늘과 내일을 잘 살아나갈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거죠.
음, 불안을 외면하거나 없애려고만 할 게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나의 어떤 욕구나 열망을 들여다보는 계기로 삼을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자, 네 번째 주제는 나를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사실 나를 사랑하세요 이런 말은 정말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너무 많이 듣죠.
근데 정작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하고 막막할 때가 많다는 지적에 저도 완전 공감했어요.
맞아요. 너무 추상적이니까요.
그래서 화자는 여기서 좀 재미있는 접근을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상대에게는 내가 가진 값진 것을 내어주고 싶어진다 는 점에 착안해서 그럼 나는 나 자신에게는 뭘 해주고 있지?
아, 네.
하고 돌아보는 방식을 제안해요.
아주 실용적인 접근법이네요.
네, 과거에는 주로 남을 먼저 챙기고 나를 위한 소비는 이게 꼭 필요한가? 이 잣대로 엄청 엄격하게 판단했다는 거예요.
음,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근데 이제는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니더라도 이게 내 기분을 좋게 만들어준다면 기꺼이 나에게 선물하기 시작했다는 변화가 인상 깊었어요.
마치 다른 소중한 사람한테 선물하듯이 나를 대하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네. 근데 이런 행동이 처음에는 좀 어색하거나 내가 너무 이기적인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신에게 돈이나 시간을 쓰는 걸 좀 사치스럽다고 여기는 문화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그런데 이 자료에서는 나에게 선물하기 말고도 다른 구체적인 방법들을 더 제시해요. 예를 들면 건강관리, 뭐 헬스장 등록하거나 식단을 챙긴다거나.
네, 그리고 자신과의 소통 시간 갖기도 있었죠.
약속을 좀 줄이고 핸드폰 잠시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시간.
아, 맞아요. 그런 것들이요.
이게 가만 보면 마치 부모가 자녀의 건강이나 성장을 세심하게 살피는 마음하고 비슷해요. 내 몸과 마음을 그렇게 돌보는 거죠.
아, 그러네요. 부모의 마음으로 나를 돌본다.
네. 이런 구체적인 행동들이 단순히 기분 전환만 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아, 나는 이렇게 대접받아 마땅한 소중한 존재구나 하고 느끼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돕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음.
결국 핵심은 나를 구체적으로 살피고 돌보는 일. 이게 바로 나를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이 깨달음으로 이어지는 거죠.
네, 정말 중요한 메시지네요. 당신은 지금 자신을 위해 어떤 돌봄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섹션은 관계 속 책임감과 타인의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책임감이라는 게 단순히 내 일만 잘하는 걸 넘어서는 개념이라고 말하죠.
네, 나의 결정이나 행동이 다른 사람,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는 자세라고 정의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내 행동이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나 불안을 주지는 않을지 신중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요.
특히 책임감 없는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부분이 어우, 정말 공감됐어요.
어떤 것들이 있었죠?
뭐 일이 잘못되면 무조건 남 탓하고 잘 되면 다 자기 공으로 돌리고 또 동료들 불안하게 만들어서 괜히 경쟁 부추기고 자기 할 일은 안 하면서 남 탓만 하는 모습들.
아, 네. 아, 그런 사람들 진짜 조직 분위기 흐리죠.
이런 행동들이 결국 조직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다들 의욕을 잃게 만드는 악영향을 낳는다고 정확히 지적하고 있어요.
네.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정말 피곤하잖아요. 근데 이 글은 거기서 딱 멈추는 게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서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닐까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해요.
아, 자기 성찰이군요.
네, 나의 책임감 무게는 적절한가? 내가 혹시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떠넘기고 있지는 않나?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것이 책임감 있는 태도의 시작이라는 거죠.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대목이네요. 더불어서 다른 사람의 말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도 나오죠.
네, 맞아요. 모든 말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특히 별것도 아닌 말인데 하루 종일 신경 쓰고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했을까? 혹시 다른 뜻이 있나? 막 숨겨진 의도를 파헤치려는 습관.
아, 저 약간 그런데. <laughs> 웃음.
<laughs> 많은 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결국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에 너무 얽매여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더라고요.
상대방은 당신 생각만큼 당신에게 관심이 없을 가능성이 크다는 말이 좀, 어, 뼈 때리긴 하는데 오히려 불필요한 걱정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좀 직설적이긴 해도 현실적인 조언이죠.
가끔은 부정적인 말 한마디에 마음이 확 쓰이고 계속 곱씹게 되는 그런 유혹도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럴 땐 어떻게 하라고 하죠?
그럴 때 필요한 태도가 바로 툭 던진 싫은 말은 그냥 흘려보내면 그만이다 이거예요.
흘려보내라.
네, 설령 상대방이 진짜 비꼬는 의도로 말했다고 해도 그건 그 사람의 표현 방식이 미숙한 문제이지 내가 그 감정의 쓰레기통이 되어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아, 감정의 쓰레기통이 될 필요는 없다.
그렇죠. 모든 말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상처받기보다는 그냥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흘려보내는 연습, 이것도 의식적으로 해야겠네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확증 편향과 관계의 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 확증편향.
네. 여기서 인상적인 인용구가 나오죠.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은 사람보다 무서운 사람이 책을 딱 한 권만 읽은 사람이다.
아, 이 말 유명하죠.
네. 이게 자신이 아는 것, 자기가 믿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다른 정보나 다른 의견은 아예 들으려고도 안 하는 그 확증 편향의 위험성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기 생각에 갇혀버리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이런 확증 편향이 세상을 좁게 보도록 만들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관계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나요?
자료에서는 편견에 딱 사로잡힌 사람은 상대방이 오해를 풀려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듣지를 않는군요.
관계를 맺기가 어렵겠죠?
정연히 어렵겠네요. 소통 자체가 안 될 테니까요.
그래서 화자는 이런 사람에게 막 애써서 해명하고 설득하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오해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편이 나를 위한 길일 수도 있다고 말해요.
음, 그게 좀 체념처럼 들리기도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되게 현실적인 조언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관계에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실하게 소통하고 서로 이해하려는 의지가 없는 관계에 계속 매달리기보다는 나의 정신적인 에너지를 보호하는 선택인 거죠.
그렇군요.
반대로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오해가 생겼을 때도 일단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소중함을 또 강조합니다.
네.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자산이죠.
그럼요. 친구 관계에 대해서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 다다익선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아, 맞아요. 저도 그 부분 공감했어요. 나이가 들면서 관계라는 게 자연스럽게 좀 선택의 영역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가치관이 변하면서 예전에는 정말 친했던 친구하고도 좀 거리를 느끼게 되는 거. 어쩌면 되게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다는 거죠.
네. 때로는 그런 변화가 좀 서운하거나 아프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요.
맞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친구 숫자가 아니라 관계의 질이라는 점을 명확히 하는 것 같아요.
관계의 질이요.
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관계인가? 혹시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배려하거나 희생을 요구하지는 않는가?
같이 있을 때 편안하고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가, 이런 걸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하죠.
음,
그래서 소수라도 좋으니 함께할 때 편안하고 유익한 사람들과 어울려 지냈으면 한다는 메시지는 결국 나 자신을 지키면서 건강한 관계를 잘 가꾸어가는 그 현명한 선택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당신의 관계는 지금 양과 질 중에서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고 계신가요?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좋겠네요.
네, 오늘 저희는 지민석 작가의 글 일부를 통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나를 발견하는 법, 또 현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의미를 찾는 태도, 후회나 불안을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지혜, 그리고 나를 구체적으로 돌보는 사랑의 실천법, 마지막으로 건강한 관계를 위한 책임감과 지혜로운 거리두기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네. 특히 외부의 시선이나 평가에 너무 흔들리지 않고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주체적으로 내 삶과 관계를 가꿔나가야 한다는 그런 자세가 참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은 외부 상황에 막 좌우되기보다는 내 안의 중심을 단단하게 세워나가는 그 여정에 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죠. 자기 자신과의 관계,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모두에서 건강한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고요.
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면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과거에 내가 내렸던 결정들이 그 당시 나의 최선이었다고 한번 받아들여 본다면 오늘의 당신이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의 당신 자신을 위해서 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 하나는 무엇일까요?
음, 가장 좋은 행동 하나.
네, 잠시 시간을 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